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가 이것만 제대로 했어도 선물 인생이 그렇게 고달프지 않았을 텐데 라고 자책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선물 거래를 아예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강의는 기법 강의는 아니고요. 만약에 함투사 유튜브 채널을 처음 들어오셨거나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서둘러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웬만한 시중에 나와 있는 유료 강의 그 이상의 무료 강의들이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명확한 트레이딩 계획입니다. 대부분 선물 투자를 무슨 도박하듯이 모니터에만 계속 쳐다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끔 상담하시는 분들을 들어보면 매매를 한다고 이제 모니터에 앉기는 앉았는데 막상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마우스에 클릭을 하게 돼서 손실을 크게 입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바로 아무 계획도 없이 바로 모니터에 앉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주식시장은 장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선물시장은 24시간이다 보니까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매매를 할지 기준을 정해놓지 않고 매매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큰 손실을 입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선물시장은 24시간이지만 다 똑같은 24시간이 아닙니다. 대체적으로 아시아장, 유럽장, 미국장 순으로 유동성이 활발하게 되며 보통 유동성이나 변동성이 충분히 많이 들어오는 유럽장 기준으로 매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서머타임 적용 시에는 오후 4시부터, 서머타임 해제 시에는 오후 5시부터 진행되며 대체적으로 미국장이 시작하기 직전인 11시 30분 전까지가 초보자나 중수들이 매매하기에 적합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기 객관화를 통해 실제 선물 트레이딩의 실력이 객관적으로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명확히 체크한 후에 매매 시간을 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매매 시간을 정했으면 진입과 청산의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는 손절은 무조건 칼같이 30tick, 익절도 30tick으로 정했어 라고 생각했다면 무조건 칼이 목에 들어와도 그 라인은 지켜야 됩니다. 물론 어느 정도 매매에 능숙하신 분들은 변동성에 따라 장세에 따라 손익절을 유동적으로 정하게 되지만 특히 초보자이신 분들은 단 20tick, 10tick이라도 꾸준히 수익을 얻어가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저도 실전 매매 영상을 요즘 자주 올려드리는데 항상 목표가 절반 남겨놓고 절반 익절을 하거나 본절 라인을 설정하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위험관리입니다. 위험관리의 개념조차 모르고 이 시장에 입문하시는 투자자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단순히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가끔 볼 수 있는 성공 사례들을 크게 침소봉대해서 나도 1,000만 원만 있으면 1억을 벌 수 있겠지? 이런 아니라는 생각을 가진다는 것이죠. 죄송한 말씀이지만 파랑새는 이 시장에 없습니다. 100%의 확률도 없고요. 위험관리라고 하는 것은 손절과 익절이 어느 정도 어우러져서 확률이 높든지 손익비가 높든지 같은 시행을 반복하면 기대값이 플러스가 나와야 됩니다. 특히 포지션 사이징에서 실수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이상적인 포지션 사이징의 리스크율은 전체 자본의 한 번 거래의 2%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1,000달러로 시작한다면 한 번 매매할 때 손절은 20달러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10,000달러 정도라면 200불 정도가 되겠죠. 제가 유튜브에서 자주 보여드리는 계좌도 보시면 항상 시드가 10만 불 정도 되는데 많이 들어가야 5계약입니다. 5계약도 그냥 5계약을 지르는 게 아니라 분할로 진입을 하죠. 여기서 러프하게 시드가 10만 불이라고 계산했을 때 나스닥 기준으로 5계약에 20포인트면 딱 2,000달러 정도입니다. 예수금 2%의 법칙이라는 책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 전체 자본의 2% 미만으로 손실을 본다면 확률만 갖춰져 있다면 대수의 법칙으로 인해 계좌는 우상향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 그 말이 맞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언급했던 내용이랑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어느 정도 목표가에 도달하면 절반 정도는 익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본절 설정도 꼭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타는 1분 뒤의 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벌었다라면 수익을 지키기 위함이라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분할 청산하는 습관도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시장 상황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스닥을 매매한다면 현재 추세가 어떤 추세인지, 현재 시가보다 가격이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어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오늘은 어떤 이슈가 있을 것인지, 주요 지지선이나 저항선은 어디인지, 이 정도는 무조건 매매를 하기 전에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단순히 어떤 지표나 어떤 기법을 쓴다고 해서 수익이 뿅 하고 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보통 아시아장에 신고가나 신저가를 만들게 되면 추세가 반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도 한 번 정도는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세를 보는 건 되게 맞지만 러프하게 15분 봉의 볼린저 밴드 디폴트로 보신 뒤에 21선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만 판단해도 절반 이상은 먹고 들어갑니다. 물론 디테일한 부분들은 있겠지만요. 그리고 현재 내가 보고 있는 시점이 시가보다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도 파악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보고 있는 시점이 시가보다 위에 있는데 15분에 21선 위에 위치하고 있다면 전반적인 추세는 상승으로 생각하고, 시가보다 아래에 있는데 15분봉 아래에 위치하고 있다면 하락으로 생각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딱 추세를 명확하게 구분짓는 건 힘든 일이지만 일단 이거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하면 선물시장이 훨씬 더 깨끗하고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다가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거나 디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확률이 높은 알고 차트나 변동성을 추가적으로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15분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타임 프레임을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데이 트레이딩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키가 되는 분봉은 5분과 15분입니다. 5분과 15분 모두 같은 추세를 보여주는 구간만 제대로 찾아도 매매 성공 확률이 크게 늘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돌파를 할지 눌림을 할지 그것은 각자 매매 스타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초보자들은 손절만 제대로 할 수 있다면 돌파보다는 눌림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심리가 빨간색이면 사고 싶고 파란색이면 팔고 싶습니다. 대다수의 심리와 조금만 반대로 생각을 하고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파는 습관을 들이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수익이 쌓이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뉴스와 이벤트는 피하라야 합니다. 선물시장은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이 모니터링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떤 이벤트의 결과에 따라서 움직임이 민감합니다. 당연히 예측하기 힘든 일촉즉발의 뉴스는 예방이 어렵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정말 1년에 몇 번 나올까 말까 한 상황이니 논외로 하고, 매일 우리가 마주하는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매달 발표되는 CPI나 PPI라든지 매주 발표되는 신규 실업 청구 건수라든지 실업률이라든지 이런 지표들은 신규 investing.com에 들어가서 보시면 언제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지 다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지표 결과가 좋게 나왔냐 나쁘게 나왔냐의 결과로 시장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비농업 고용지표가 좋게 나와도 이전에 달러가 급등을 보였었다면 선반영의 이유로 폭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반대로 나스닥이 지표 전에 폭락이 나왔을 때 결과 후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솔직히 말하면 홀짝 매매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런 도박 같은 매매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철저히 배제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바로 backtest와 복기의 습관화입니다. 유튜브 시중에 나와 있는 기법들만 하더라도 좋기 1000개는 넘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기법들이 어떤 장세에는 먹히고 어떤 장세에는 안 먹힙니다. 내가 단타를 할 거라면, 그리고 매일매일 할 거라면 어떤 장세에도 상관없이 꾸준히 6개월 이상 수익이 나는 모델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기법 배우고 몇 번 해보다가 안 되면 포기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 이 시장에서 크게 손실을 입었든 아니면 처음 시장에 입문하든 상관없습니다. 이 시장에서 가장 확실한 보상은 금융치료입니다. 그런 금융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일관된 전략 안에서 확률과 손익비를 따져가면서 본인만의 밥 먹고 살만한 필살기를 연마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긍정적인 생각이 필수겠죠. 이거 배워서 과연 할 수 있을까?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못하는 게 아닐까? 이런 불안함이 계속되는 이유는 우선 남들과 비교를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남들과 비교가 아니라 매매는 마라톤이며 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이 시장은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내가 온 힘을 다해서 복귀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 매매를 해보시다 보면은 그만큼 크게 보상이 주어지는 곳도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단순히 잘 되겠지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밥 먹을 때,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친구 만날 때, 운전할 때, 화장실 갈 때도 할 수 있다고 속으로 계속 외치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싶다가 아니라 3년 안에 1억 이상의 돈을 벌 것이다. 이런 나름대로의 구체적인 플랜이 있어야 그게 계획이 구체화되고 꿈이 실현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그게 행동을 바꾸고 그러한 행동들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꾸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뀝니다. 매매가 풀리지 않는다고 안 좋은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항상 힘들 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반드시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아마 제가 하는 말을 듣고 크게 머리 한 대를 얻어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도 계실 거고 격하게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이 영상을 유튜브 오프라인에 저장하고 계속 돌려보세요. 특히 요즘에 유튜브 프리미엄 쓰시는 분들은 MP3 갱도 되니까 매일 1.5배속으로 들으세요. 이 5가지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새기신다면 웬만한 차트 공부를 한 사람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또한 특히 초보자 분들이시라면 함투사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셔서 트레이딩에 유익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